산불 당시 녀석들에게 큰 빚을 졌다고 합니다.
기다리고 있는데 개가 막 하도 짖어 나와보니까 불이 이 앞에까지 다 붙었어요.
원래 보통 때는 잘 안 짖는 아이들인데 누군가 뭐 손님이 오거나 무슨 일이 일어나야지만.
예, 그렇죠. 예, 손님이 와도 짖는 건 그냥 엉엉 짖다 마는데 이거는 뭐, 와, 사정없이 짖는 게 틀리더라고요. 그냥 뭐 너무 뭐 앙앙 하면서 사정 짖어서 나와보니까 그런 불이 와 있으니까 빨리 주인 보고 피하라고 얘들이 신고, 예, 경고해 준 거예요.
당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었던 건 세 마리의 반려견, 진돌이, 검돌이, 백순이 덕분입니다. 녀석들이 무려 10명의 목숨을 구했는데요.
원래 어떻게 생겼는지가 상상이 안 되는데 이게 원래 컨테이너였던 거예요?
예, 그렇죠. 예, 그렇죠.
그때를 떠올리면 지금도 아찔합니다.
저기서 싹 나오는데 저거 불이 앞에 이까지 다 온 거예요, 전부 다.
그래도 다치신 분 없이 다 잘 대피한.
그래서 잘못하면, 예, 다친 분 없어요. 아무래도 다 타 죽을 뻔했어요, 그날. 아유, 예.
와, 진짜 애들 뭐 검돌이, 진돌이, 뭐 진순이 얘네들 때문에.
뭐, 예, 걔들이 큰 공을 세웠죠. 예, 저 안에 의자가.